천삼백사 년 스코틀랜드의 영지에서 로버트의 항복을 받아낸 에드워드 일 세는 그를 코민 가문과 화해시키고 올리펀트의 성을 파괴시켜 그 지배력을 공고히 합니다. 이 잉글랜드 왕과 함께 십자군에 참전했던 아버지 브루스는 이게 다 스코틀랜드의 왕이 되기 위한 기틀이 될 거라 말하는군요. 그의 대녀인 엘리자베스까지 로버트에게 시집을 보내는 걸 보면 말이죠. 하지만 그들의 수탈과 간섭은 더 심해지고 브루스는 자신의 죽음 앞에서 말합니다. 에드워드를 믿지 말았어야 했다고. 그리고 독립투사 윌리엄 월레스의 죽음 앞에서 로버트는 결심하는군요. 더 이상 잉글랜드에 충성하지 않으리라고. 하지만 협력을 위해 찾아간 코민이 그런 그를 밀고 하려 하고 그 과정에 일어난 살인을 용서하는 교회의 지지가 이어지게 되면 이 불안에 떠는 귀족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스코틀랜드는 그 비어있던 왕의 자리를 로버트에게 넘겨주게 됩니다. 하지만 로버트의 부대를 마주한 스코틀랜드 의회의 발랑스가 기사로서의 결투 약속을 어기고 기습을 통해 그 진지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나면 로버트는 결국 이 소수의 병사들과 함께 도망치는 신세가 됩니다. 게다가 코민의 사람이었던 이 맥두걸 병사들의 공격까지 이어지게 되면 이 허울뿐인 왕은 더 이상 지지 세력도 모을 수 없게 되어버리는군요. 그리고 이 당찬 여인 엘리자베스, 아직 죽은 전 부인을 잊지 못하고 있던 이 반역자를 스스로 함께하겠다 선택하고 그의 신뢰까지 얻어내며 그의 딸 마저리를 지키고 있던 그녀는 마주합니다. 이전부터 로버트를 벼르고 있던 자신이 무능력하지 않음을 아버지에게 증명하고 싶어하는 잉글랜드의 후계자 에드워드 이 세를 말이죠. 그렇기에 로버트에게는 더 이상 이 앵거스의 영토, 아일랜드에서의 칩거가 허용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는 택하게 되죠. 기사로서의 품위 따위는 던져버리기로. 그리고 이어지는 이 게릴라 전투들은 가문의 이름까지 빼앗겼던 더글라스의 영토를 넘어 잃어버렸던 왕관까지 되찾게 해주는군요. 그리고 이 소식은 지금껏 잠자코 있던 이 에드워드를 직접 움직이게 합니다. 자신은 로버트의 사람임을 포기할 수 없다는 이 엘리자베스조차도 통제하지 못하는 무능한 아들내미를 대신해서 말이죠. 하지만 결국 그 고단한 행군은 이미 쇠약해진 그의 생명을 다하게 하고요. 이제야 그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난 에드워드 이 세는 삼천의 병력을 이끌고 로버트가 주둔 중인 라우든 언덕 앞에 도착합니다. 이제 로버트에게도 그 지지 세력들이 모여들긴 했지만 사실 잉글랜드군 앞에선 택도 없습니다.
그러나 말하죠. 야수가 되어 싸우라고. 그리고 이제 위압적으로 달려드는 이 기병들이 숨겨져 있던 참호와 창 앞에서 쓰러져 내리고 우회하던 병력들 역시 예상치 못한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게 되면 이 야수들은 자신들이 준비해 놓은 덫에 단단히 걸린 이 병사들을 향해 자신들의 땅을 지키기 위한 그 야성들을 뿜어냅니다. 결국 살아남은 짐승들은 도망치는 수밖에 없죠. 그리고 한 번이라도 로버트를 이겨보고 싶었던 이 잉글랜드의 새로운 왕이 처음으로 마주한 죽음의 공포 앞에서 자신 혼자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이제야 로버트는 억압받던 스코틀랜드의 진정한 독립의 길을 마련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후 재회한 엘리자베스와 함께 나눈 로버트의 핏줄은 삼백 년 후 영국의 왕의 자리까지 차지하게 되는군요.
I jump like snorries and thought.